몸과 마음의 이야기. 어느 날 몸이 마음에게 물었다. 나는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하는데 너는 아프면 누가 치료해주니? 마음이 이야기한다. 나는 내가 치료해야 해. 그렇다. 사람들마다 치료의 방법이 다 있다는 것 같다. 스스로 치료해야 하는 만큼 힘들고 더 많이 아프지만 술을 마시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운동을 하거나 미친듯 일을 더 열심히 하거나 방에 처박혀 두문불출하거나 미친듯 먹는다거나 나는 어땠을까? 한시도 쉴 틈을 주지 않는 내 마음에게 나는 어떻게 치료해줬을까? 미친듯 외로움을 줄 때도 불같은 연애가 끝났을 때도 잠 못 들어 심장이 터질 듯한 답답함을 느꼈을 때도 고단한 내 삶에 멈출 수 없는 눈물을 흘릴 때도 몸이 이야기한다. 나는 수시로 말을 걸어. 처음에는 아주 작은 소리로, 나중에는 큰 소리로, 큰 소리가 나기 전에 내가 먼저 말을 거는 방법도 한 방법이야. 많이 아파서 치료가 필요하기 전에 먼저 말을 걸어봐. 그래, 오늘 문득 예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말해준 것이 생각난다. 위의 이야기를 해주면서 너는 몸과 마음에게 어떻게 해주냐면서 들려준 이야기인데 그때는 내 몸과 마음 내 것이 아니고 자기 것이기에 소중히 다루고 있다면서 그러니 너도 내 몸과 마음 소중히 다뤄주라고.
몸이 아파서도 안 되고 마음이 아파서도 안 되니 몸과 마음의 말에 수시로 귀를 기울이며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네라고. 그래, 그때는 이야기를 듣고 고마움의 눈물을 흘렸었지. 한동안 방치했던 내 몸과 마음에게 미안하다. 그동안 미안해, 몸아, 마음아. 이제는 귀 기울여 잘 듣고 내가 먼저 보살펴줄게. 몸과 마음의 얘기. 몸과 마음은 일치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몸이 아파서도 안 되고 마음이 아파서도 안 되고. 그래서 몸과 마음은 일치하고 함께 따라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예전에 많이 아팠을 때 그때를 떠올리면서 한번 이 글을 읽어보았어요. 몸이 아플 때는 이제는 건강해지면 더 열심히 건강 챙기고 더 열심히 살아야지 그런 마음을 갖는데 또 살다가 보면 몸도 해치고 마음도 해치고 그러다 보면 몸과 마음이 다 다치고 말아요. 우리 모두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 공감하지 않나요? 저는 공감이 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는 현대 경희 한의원입니다. 저희 집 근처에 있는 현대 경희 한의원에 와서 침을 맞고 있어요.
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동작을 한다고
오늘 걷기 운동하려고 산길에서 공원에 갔는데 지압하는 데 가서 걷다가 한 10바퀴째쯤 돌았나? 그때부터 아침
나머지는 오히려 그런 거 안 오늘은 좀 많이 걸어서 아프던데
봉숭아 빼는 데를 접질렀어요. 그래서
자전거 나타나는 전체 위주가 있다 그래서
처음에는 몰랐는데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붓더라고요.
자세가 안 좋아도 될 수 있어요.
그러면서 제가 임시방침으로 치료를 하고
자신감.
한의원에 와서 침을 맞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봉숭아 뼈 다리 있는 데부터 허리까지 타고 올라오면서 뻐근하고 쑤신 느낌이 있어요. 일주일 동안 침을 맞아야 한다고 하네요. 네, 침 맞는 동안에는 걸으면 더 힘들 수 있다고 걷지 말라고 합니다. 여러분, 걸을 때 저처럼 이런 현상 일으키지 마시고
뭐,
조심해서 걸으세요. 여기는 현대 경희 한의원입니다. 발목을 접질러서 한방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침을 다 맞고 부항이 끝나고 찜질을 하고 있습니다. 몸과 마음의 이야기.
어느 날 몸이 마음에게 묻는다. 나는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하는데 너는 아프면 누가 치료해주니? 마음이 이야기한다. 나는 내가 치료해야 해. 그렇다. 사람들마다 치료 방법이 다 있는 것 같다. 스스로 치료해야 하는 만큼 힘들고 더 많이 아프지만 술을 마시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운동을 하거나 미친듯 일을 더 열심히 하거나 방에 처박혀 두문불출하거나 미친듯 먹는다거나 나는 어땠을까? 한시도 쉴 틈을 주지 않는 내 마음에게 나는 어떻게 치료해줬을까? 미친듯 외로움을 줄 때도 불같은 연애가 끝났을 때도 잠 못 들어 심장이 터질 듯한 답답함을 느낄 때도 고단한 내 삶에 멈출 수 없는 눈물을 흘릴 때도 몸이 이야기한다. 나는 수시로 말을 걸어. 처음에는 아주 작은 소리로, 나중에는 큰 소리로, 큰 소리가 나기 전에 내가 먼저 말을 거는 방법도 한 방법이야. 많이 아파서 치료가 필요하기 전에 먼저 말을 걸어봐. 그래. 오늘 문득 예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해준 말이 생각났다. 위의 이야기를 해주면서 너는 몸과 마음에게 어떻게 해주자면서 들려준 이야기인데 그때는 내 몸과 마음 내 것이 아니고 자기 것이기에 소중히 다루고 있다면서 그러니 너도 내 몸과 마음 소중히 다뤄주라고. 몸이 아파서도 안 되고 마음이 아파서도 안 되니 몸과 마음에 말에 수시로 귀를 기울이며 먼저 다가가 말을 건네라고. 그래, 그때 이야기를 듣고 고마움의 눈물을 흘렸었지. 한동안 방치했던 내 몸과 마음에게 미안하다. 그동안 미안해, 몸아, 마음아. 이제는 귀 기울여 잘 듣고 내가 먼저 보살펴 줄게. 몸아, 마음아. 네, 제가요, 몸과 마음의 이야기라는 좋은 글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았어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이 드셨나요? 저는 늘 그래요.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움직이고 그럴 때는 내가 내 몸이 아픈 줄을 몰라요. 그렇게 살다 보면 내 몸도 망가지고 내 마음도 망가져요. 그렇기 때문에 몸과 마음은 일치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몸이 아파서도 안 되고 마음이 아파서도 안 된다는 그런 생각 말이에요. 여러분, 그렇지 않나요? 오늘 제가 몸과 마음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주위 사람을 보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아요. 정신적으로 건강을 해치고 육체적으로 건강을 해치는 그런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을 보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소중히 다루지 않고 그냥 험하게 다루는 것 같아요. 알면서도, 그래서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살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저 또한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몸과 마음의 이야기처럼 자기 몸을 소중히 아끼고 몸과 마음이 일치하면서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